일과 영성이라고 하는 큰 주제로 이 말씀을 나누어 가고 있습니다. 과연 우리는 무슨 일을 먼저 해야 하나, 또 그 일을 왜 해야 하나, 이런 것에 대한 생각이 다들 복잡한 사람들입니다. 중요한 것은 성경에서는 지혜란 일의 우선순위를 잘 판단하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어떤 일을 먼저 해야 하고 어떤 일을 뒤에 해야 할 것인가. 이 앞뒤가 맞지 않으면 인생이 마치 풀 수 없는 실타래처럼 얽혀서 풀리지 않는 것을 경험하기 때문이죠. 그렇다면은 무슨 일을 해야 한다고 하면은 그 일은 우리가 어떻게 시작을 해야 되고 어떻게 그 일들은 진행시켜 가야 할 것인가에 대한 또 문제에 부닥치게 됩니다. 그 일이 반드시 해야 할 일이라는 건 알겠습니다. 그렇다면 그 일을 하기는 해야 될 텐데 어떻게 그 일을 시작해야 합니까? 그런 자연스러운 또 질문에 우리는 맞닥뜨리게 되는 것이죠. 예를 들면은 뭐, 뭐 결혼해야 합니다. 뭐 그런, 그런 명제가 있다고 칩시다. 그럼 나는 언제 결혼해야 합니까? 그런 문제를 놓고 우리가 되게 고민을 시작하지만은 더 근원적인 질문이라면은 내가 왜 결혼해야 되는데? 그런 질문들을 하지 않겠어요? 그래서 우리는 지난주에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왜 그런 문제들을 우리가 해결해야 되는지에 대한 근원적인 질문을 한번 던졌고, 또 주님께서 그런 문제를 어떻게 우리가 봉착해야 할지에 대한 가이드라인을 주셨다면, 오늘은 그러면 일을 시작하기 전에 우리는 무슨 일들을 해야 하느냐는 것이죠. 그 일을 해야 하겠다고 결정을 했다면은 그 일을 시작하기 전에 해야 할 일들이 반드시 있다는 것이죠. 오늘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무슨 일을 시작하기 전에 그 일들을 한번 계산해보고 따져보라고 말씀하시는 것을 듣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이 누가복음 십사 장에 있는 말씀인데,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지금 이런 말씀을 해주세요. 누가복음 십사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 절, 삼십이 절까지 말씀인데 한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자막이 있으면 한번 같이 읽으셔도 좋고요. 시작. 너희 중에 누가 망대를 세우고자 할진대 자기의 가진 것이 준공하기까지에 족할런지 먼저 앉아 그 비용을 계산하지 아니하겠느냐. 그렇게 아니하여 그 기초만 쌓고 능히 이루지 못하면 보는 자가 다 비웃어 이르되 이 사람이 공사를 시작하고 능히 이루지 못하였다 하리라. 잠깐 여기까지 우리가 보면요, 오늘 예수님께서 이렇게 망대를 세우는 비유를 들어서 말씀을 하세요. 망대를 세워야 되는데 그 망대를 세우기 전에 해야 할 일이 뭐냐는 것이죠. 자, 망대는 누구나 세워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한 성읍을 지키기 위해서, 하나의 안전을 지키기 위해서 그 망대는 반드시 성읍 주변에 세워야 한다는 것은 결론이 났어요. 그럼 그 망대를 세워야 되는데 망대를 세우기 전에 해야 할 일은 뭐냐는 것이죠. 그건 그 망대를 완공하기까지의, 준공하기까지의 경비를 먼저 계산해야 되지 않겠냐. 만약에 공사는 벌여놓고 망대를 세우다가 반드시 필요하다고 결정되어서 망대를 세우다가 중간에 공사비가 떨어져서 그것을 공사가 중단되면 흉물스럽게 그 망대가 모습을 드러내지 않겠냐. 그럼 지나가는 사람들이 다 비웃지 않겠냐. 그럼 계산도 안 해보고 망대를 지었느냐. 그런 조롱을 받지 않겠냐는 것이죠. 그래서 주님께서는 오늘 우리에게 그 일이 반드시 필요한 일이라면은, 그 일을 하기로 결정했다면은 그 일이 어떤 코스트를 지불해야 되는지 일인지를 한번 계산해 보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그 일을 시작해야 하지 않겠냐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사실 하시게 된 배경은 예수님을 쫓아오는 무리들을 향한 말씀이에요. 예수님을 따르겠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에게 이 망대 짓는 비유를 통해서 너희들이 나를 따라오겠다고 하는데 제대로 한번 비용을 따져보고 지금 오는 것이냐, 이렇게 묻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여러분들 오신 분들은 대개 한번 내가 예수님을 알아보겠다고 나섰을 거예요. 어쩌면 오랫동안 그분을 안다고 생각한 분도 계실지 몰라요. 그런데 오늘 예수님께서는 그 제자도의 길을 걷겠다고 따라오는 무리들에게 정말 너희들이 계산 제대로 하고 따라오는 거냐, 이런 얘기를 지금 묻는 거나 마찬가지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 앞에 얘기를 보면 이십오 절부터 제가 읽어드릴게요. 수많은 무리가 함께 갈새 예수께서 돌이키사 이르시되 무릇 내게 오는 자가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더욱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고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이 말씀을 하시고 망대 비유를 들어 말씀하신 것입니다. 나를 따라오려거든 지금 뭐라고요? 부모, 처자, 형제, 자매, 심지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해야 능히 나를 따를 수 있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비용이 이렇게 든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지금 여기 이 자리에 나온 분이 예수님 따라가는데 지금 부모도 미워해야 되고 처자도 형제도 자매도 미워하고 심지어 내 목숨까지도 미워해야 이 길을 갈 수 있다고 하면 여기 누가 앉아 있겠어요? 그럼 예수님께서 이 말을 장난삼아 하신 것입니까? 틀린 말을 한 거예요? 지금 예수님의 제자가 된다는 것은 팬으로 따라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냥 그분이 인기 있을 때 내가 좀 좋아하고 그분 내 마음에 드니까 그분 그냥 따라가다가 또 뭐 기분 언짢으면 그냥, 그냥 끝내버리고 이런 관계로 따라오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저도 뭐 이 에스엔에스를 앵글 해보면 너무 그저 뭐 쉽게 팔로우 들어왔다가 뭐 글자 하나 기분 나쁘면 또 unfollow 해버리고 말이죠. 친구 신청 일끝에서 친구 신청 받아주면 어느새 또 빠져나가 버리고, 그게 무슨 친구고 그게 무슨 팔로워예요. 예수님께서 follow me 했는데 예수님의 팔로워가 되려면 이걸 계산해보고 그걸 해야 되지 않겠냐는 것이죠. 그런데 그러면 부모도 미워하고 형제 자매나 처, 처자식도 다 미워하라면 도대체 어떻게 그분을 따른다는 얘기예요? 액면 그대로 하시는 말씀입니까? 예수님께서는 그러면 실제로 어머니를 미워해서 그냥 의절하고 살았습니까? 아니요. 그분의 첫 번째 기적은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어머니가 술이 떨어져 간다고 포도주가 떨어져 가니까 예수님을 불러가지고 그 지금 문제를 해결하라고 한 게 첫 번째 기적이에요. 하인들을 먼저 불러서 너희들 예수한테 가서 이 얘기를 하면 이 포도주가 떨어지는 문제가 해결될 거니까 가서 부탁을 해보라고 얘기를 하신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 말씀대로 어머니를 지극히 미워하면 왜 그런 부탁을 하십니까? 어머니하고 외면해야 되지 않아요? 그런데 그 어머니의 부탁을 들어서 사태를 수습했어요. 그 어머니를 미워하면은 십자가에서 못 박힐 때 어머니가 밑에 있으면은 그냥 시선도 마주치지 않고 어머니 외면하고 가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나 어머니하고 시선을 맞췄을 뿐만 아니라 그 어머니를 아끼는 제자 요한에게 내 어머니다, 좀 어머니 보살펴라, 그렇게 부탁을 하셨단 말이에요. 그 형제를 미워하면은 형제가 제자 되어서도 안 될 텐데 나중에 예루살렘 초대교회 지도자가 되었던 야고보는 형, 예수님 동생이에요. 그러면 본인도 하지 않은 말을 하신 것입니까? 그래서 이 말의 진의가 뭐냐는 거예요. 예수님을 따른다는 건 무엇이고 그 따르는 데 대한 대가는 뭐냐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을 따라간다는 것은 우리가 진리의 길을 가는 거예요. 진리의 길에는, 길에는 사사로운 것들이, 사사로운 감정이나 사사로운 관계나 이런 것들이 개재되어서는 안 된다는 그런 말씀이에요. 그냥 우리가 섣불리 결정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우리가 그렇게 정말 내가 사실 부모나 처자나 형제 자매 사랑한다는 게 뭐예요? 우리가 솔직히 다 깨놓고 한번 얘기해 보십시다. 부모를 우리가 사랑하면 얼마나 사랑하고 형제 사랑하면 얼마나 사랑하는 거예요? 지극한 편견이고 감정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가 뭐 형제님 사랑합니다, 뭐 부모님 사랑합니다 하지만은 내 부모 아니면은 그럼 사랑할 수 없는 게 그게 사랑이에요? 내 형제가 아니면 사랑할 수 없다는 게 그게 사랑입니까? 지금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사랑이 그런 사랑을 우리한테 지금까지 얘기해 오신 건가요? 아니요. 예수님께서는 원수도 사랑하는 사랑, 내가 나를 좋아하는 사람 또 그 사람이 나를 좋아하는 관계에서 일어나는 걸 그걸 사랑이라고 말하지 않았어요. 물론 그런 사랑에서 출발할 수 있겠지만 그분께서 우리가 사랑이라고 말하는 거는 사실 그런 사적인 감정이나 관계나 편견이나 집착이나 이런 것들로부터 벗어난 그런 것들을 우리에게 요구하신 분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사랑, 지극한 사랑, 하나님의 사랑, 이런 사랑을 추구하는 길이란, 그런 진리를 추구하는 길이란 우리가 사사로운 이 모든 것들로부터 벗어나야 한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 계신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진리의 길을 간다는 것은 엄청난 코스트를 요구하는 거예요. 그냥 덤벙덤벙 따라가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런데 그걸 너무 쉽게 만들어놔서 교회 오는 사람들마다 마음대로 왔다 마음대로 가요. 그게 무슨 교회겠어요? 교회는 관계의 개념에서 장소의 개념으로 바뀌어버렸어요. 예수님께, 예수님을 따르기 위해서, 예수님과 관계를 맺기 위해서는 내 모든 것을 포기할 만한 이런 걸 요구하시는데, 이런 거는 들어보지도 못하고 생각해 본 적도 없고 따져본 적도 없고 그냥 내 마음에 드는 건물에 와, 들락날락 하는 걸 마치 무슨 크리스찬이 된 것처럼 생각하는 이런 것들로 만들어 놓아버린 것이죠. 그래서 오늘날 교회는 아주 우스꽝스러운 무슨 이렇게 집단이 되고 만 거죠. 사실 여기 계신 분들 어느 누구건 또 나 자신을 비롯해서 내가 모든 걸 다 버리고도 그분을 따라가는 각오가 되어 있습니까? 그런 관계가 되어 있을 때 우리는 그걸 교회라고 불러요. 근데 어떻게 무슨 이 공간에 왔다 갔다 하는 걸 우리가 그냥 크리스찬이라고 말할 수 있겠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너희들이 팬으로 왔다 갔다 하려면 그냥 기분 나면 팔로우 했다가 기분 언짢으면 unfollow 하려면 그건 뭐 그래도 좋지만, 너희들이 나를 따라오겠다면 그러면 비용 계산을 정확히 해보라는 거예요. 그래서 망대 짓다가 그냥 그만두지 말고 그렇게 우스꽝스럽게 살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을 따른다는 것, 진리의 길을 간다는 게 그러면 부모, 형제, 처자식 다 버리고 가야 할 만큼 그렇게 중요한 가치냐는 것이죠. 그렇게 모든 사사로운 것, 내 모든 내 목숨까지도 그렇게 미워하고 가야 할 정도의 그런 거라는 것이죠. 이 계산이 여러분들이 이해가 되지 않으면, 이 계산 방식에 승복이 안 되면은 여러분들 따라갈 수 없는 길이에요. 그냥 이런 건물은 왔다 갔다 하겠죠. 성경 좀 들고 왔다 갔다 할 수 있겠죠. 그러나 정말 우리가 이런 계산이 되어 있냐는 겁니다.
그래서 정말 예수님께서는 그 얘기를 하시다가 전쟁 얘기로 넘어가요. 그래서 삼십일 절, 삼십이 절 말씀을 한번 더 읽어드리겠습니다. 자막 한번 또 같이 읽던지요. 또 어떤 임금이 다른 임금과 싸우러 갈 때 먼저 앉아 일만 명으로서 제 이만 명을 거느리고 오는 자를 대적할 수 있을까 헤아리지 아니하겠느냐. 만일 못할 터이면 그가 아직 멀리 있을 때 사신을 보내어 화친을 청할지니라. 여러분, 전쟁이란 올인이에요. 다 건 겁니다. 죽고 사는 문제예요. 그러면 자, 만 명을 가지고 내가 이만 명 대적을 한번 전쟁을 해볼 터인데 이길 자신이 없으면 뭐하러 그 전쟁하느냐는 것이죠. 승산이 없는 싸움을 왜 하냐는 거예요. 차라리 화친해서 그냥 평화조약 맺는 게 낫지. 왜 그런 망대 비유 뒤에 이 전쟁 얘기를 또 하실까요? 여러분, 예수님을 따라간다는 것은 확실한 승리의 싸움을 싸우러 가는 길이에요. 근데 그게 미덥지 않으면 그냥, 그냥 그만두라는 거예요. 중간에 그만두라는 겁니다. 싸우기는 뭘 싸워요. 그냥 잘 지내기로 결정하지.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이 아름다운 동행 예배가 뭐 이게 뭐 처음 교회 나오는 사람도 있고 이렇게 뭐 오래 교회 안 다닌 사람들이 대부분인데 오늘 이렇게 무거운 얘기를 시작하는 까닭은 이게 첫 발을 잘 못 디디면 여러분들이 그냥 크리스찬이 아닌 줄 아는데 아닌 줄도 모르고 평생 크리스찬처럼 착각하면서 다니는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주 주님 얘기를 정확히 전해야 되겠다. 처음 오는 사람들이 계산을 좀 잘하고 와야 되겠다. 여기 오면은 무슨 떼돈을 번다는 것도 아니고, 여기 오면 여러분들이 막 안 되던 일이 술술 풀리는 것도 아니고, 여기 오면 그냥 암이 그냥 저절로 낫는 것도 아니고, 뭐하러 여기를 오느냐는 데 대한 비용 계산이 안 돼 있으면 여러분들이 점점 시간이 지날수록 이상한 괴물 같은 그리스도인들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비용의 문제, 이 망대의 비유, 전쟁의 비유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한 번 더 그 계산 비용을 해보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그 계산이 끝났어요. 그 계산을 끝나고 나서 계산을 해보니까 만약 그리스도인들이, 예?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구 절에 이런 말이 있는데 제가 이걸, 이걸 읽어드릴게요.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이니라.
바울이 크리스찬이 됐어요. 이제 예수님 만나가지고. 크리스찬이 되고 보니까 그냥 야훼 하나님만 믿고 살던 그런 유대인으로서 바리새인으로서 살던 때하고는 전혀 다른 계산이 이렇게 적용이 된 거예요. 그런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는 현세적 삶 가운데서 대차 대조표를 만들었어요. 뭐가 덕이 되고 뭐가 실이 되는지를 분명히 계산했던 사람입니다. 근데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는 계산의 방식이 틀려지고 계산의 잣대와 계산의 스펙이 다 달라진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인으로 살면서 현세적인 가치만 가지고 주판알을 튕기거나 계산하는 사람들은 세상에서 가장 불쌍한 사람이다. 그런 얘기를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무슨 일을 시작하기 전에 비용을 계산해 봐야 되듯이 크리스찬이 되기 전에 이 엄청난 이 비용이 들어간다는 걸 모르고 이렇게 선뜻선뜻 출발을 하면 나중에 가서 다 중간에 중도 탈락하게 돼요. 탈락하기는 싫으니까 그냥 댕기기는 댕기죠. 교회만 왔다 갔다 해. 근데 자기가 계산을 잘못하고 있다는 걸 인정하고 싶지 않은 거예요. 여러분, 크리스찬의 계산은 이 세상만의 계산이 아니에요. 자, 계산은 각자가 합니다. 잣대를 다 가지고, 딴 걸 가지고 와서 어떤 사람은 삼십 센티미터 잣대를 가지고, 어떤 사람은 오십 센티미터, 어떤 사람은 일 미터 잣대, 어떤 사람은 줄자 이 미터짜리 뭐 이런 걸 가지고 와서 잰다고 칩시다. 뭐 백 미터까지는 잴 수 있겠죠. 그러나 그게 십 킬로미터, 백 킬로미터 되면 그걸 가지고 어떻게 재겠어요? 아니, 무한한 것을 어떻게 인간의 잣대로 재겠냐고요. 영원한 것을 어떤 시간의 잣대로 재겠습니까? 그래서 이 땅의 잣대로 재는 삶의 방식을 포기하고 버리는 거예요. 그게 부모도 미워하고 형제도 미워하고 자녀도 미워하고 나 자신도 미워하라는 말의 진정한 뜻이란 말이에요. 이게 여기 있는 걸 가지고 잴 수 있는 가치가 아니니까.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그래서 이런 계산을 하는 사람들 중에서 우리는 선교사님들 얘기를 아는 거예요. 그 전에 제가 이번에 이제 그 잠깐 좀 이렇게 고속도로 다녀올 일이 있는데, 고속도로 가니까 전부 이제 뭐 보면 졸음 운전하지 말라고 많이 써놨더라고요. 그 중에 하나는 보니까 졸음 운전하면 모든 것을 다 잃는다예요. 졸음 운전의 대가, 치러야 될 비용을 한번 계산해보고 졸아라 이 말 아니에요. 졸기 전에 한번 비용 계산을 다 해봐라. 다 잃는다는 거예요. 다 잃는다는 거예요. 사실입니까? 사실 아닙니까? 사실 아니에요. 근데 제가 잘 졸았거든요. 왜요? 비용 계산을 안 해봤기 때문에, 정확히 비용을 안 따져봤기 때문에 졸음이 오면 그냥 저는 어이없는 운전을 했단 말이에요. 또 과속운전 방지하라고 뭐라고 써놓습니까? 오 분 먼저 가려다가 오십 년 먼저 간다. 자, 그럼 목표 지점에 네 오십오 분 먼저 도착시켜 줄 테니까 너 팔십 살까지 살 수 있는데 그냥 서른에 끝내라.
그러면 여러분 그렇게 그 계산을 받아들이겠어요? 근데 만약에 오 분 만에 영생을 얻는다. 그러면 너 오십 년 그 포기할 수 있겠냐? 그러면 어떻겠어요? 하는 사람도 있고 안 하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그 말을 믿을 수 있어야 하는 거니까. 그래서 그런 계산으로 넘어가려면 믿음이 필요하단 말이에요. 너 오 분만 살아도 오, 영원을 살 수 있다. 그러면 너 오십 년을 포기할 텐데 한번 오십 년 포기해 볼래? 그렇게 산 사람의 스토리를 여러분들 잘 아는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그 전능자의 그늘 이런 거에 짐 엘리오트라는 사람이 그런 사람 아니에요. 휘튼 칼리지를 수석으로 졸업했답니다. 근데 이 사람이 그냥 간 게 아니에요. 준비를 많이 했더라고요. 근데 가서 얼마 제대로 사역도 못했어. 친구 네 사람하고 다섯 사람이 가가지고 그 아우카족한테 가서 저 복음 전도도 제대로 못하고 무참하게 살해가 됐어요. 근데 더 놀라운 것은 총을 가지고 있었어. 근데 왜 총을 안 쏘았냐면 그 총은 맹수로부터 우리를 지키기 위한 것이지 우리가 복음을 전하고자 하는 그 상대방에게 쓸 수 있는 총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다섯 명이 다 죽었어요. 그러고 나서 죽은 그 죽음을 놓고 라이프지가 타이틀을 달았어요. What an unnecessary waste. 얼마나 불필요한 낭비인가. 그 젊은이들이. 짐 엘리오트는 스물아홉 살의 나이에 죽었어요. 근데 그 얘기로 끝이라면은 What an unnecessary waste, 그 말에 동조할 수 있지만, 그러나 그 얘기는 그게 끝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 부인 엘리자베스 엘리옷이 또 연구를 해서 간호사가 돼가지고 거기 또 들어갔어. 그래가지고 오 년 동안 복음을 전하다가 거기 그 당시에 남편을 살해한 사람이 전도가 됐어요. 그 사람이 목사가 됐어. 그래서 그 아우카 부족의 사십 퍼센트가 크리스찬이 됐어요. 그리고 남편이 죽은 지 삼십육 년 만에 그 현장에서 성경, 신약 성경 봉헌식이, 봉헌 예배가 드려졌어. 그리고 그 아우카족은 도대체 할아버지를 본 적이 없어. 하도 전쟁을 많이 하고 많이 죽이고 그래서. 그런데 드디어 할아버지가 손자를 알아보는 사건들이 생겼어요. 평화를 사랑하고 드디어 하나님을 받아들이고. 자, 그러면 짐 엘리오트의 계산은 어떤 계산이냐는 말이에요. 정말 오십 년을 포기하고 그 사람이 자기 생애를 스물아홉 살에 드렸지만은 그가 얻은 열매는 얼마나 크냐는 말이에요. 근데 그런 계산을 그가 했기 때문에 가서 총을 쏘지 않았단 말이에요. 창으로 찌르는 사람한테 총이 있으면서도 총을 쏘지 않았어요.
남다른 계산을 한 것이죠. 그래서 그는 학교 다닐 때 일기에다 그렇게 쓴 거예요. 영원한 것을 얻기 위해서 영원하지 않은 것을 버리는 것은 바보가 아니다. 여러분, 이십 대 초반에 쓴 일기에 그런 계산을 이미 하고 있는 사람이었어요. 저는 여러분들이 그런 무슨 선교사처럼 인생을 살라는 얘기는 아니지만, 여러분들이 이 영원한 생명을 얻는다는 일을 시작하는 것이 여러분들이 성경 읽는 일이고, 그리고 교회를 이제 이루어가는 일인데, 이런 일들을 시작할 때 진정한 비용 계산이 안 됐기 때문에 가다가 다 망설여요. 가다가 다 넘어져요. 가다가 다 실수해. 잘 가는 것 같은데 가다 보면 잘 가는 사람이 별로 없어요. 젊을 때는 잘 간 것 같은데 나이 들면 다 또 넘어지는 사람이 많아요. 왜 이런 일이 일어납니까? 확실한 계산이 안 돼 있어서 그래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처음 이 첫 발을 복음에 내디딜 때, 예수님 만나겠다고 처음 이렇게 왔다 갔다 할 때, 그때 예수님께서 하시는 이 말씀을 잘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어쩌면 너희들의 목숨을, 여러분들의 목숨을 요구하고 있어요. 근데 내가 이 목숨, 육신의 목숨을 기꺼이 주더라도 영원한 것을 얻기 때문에 하나도 어리석은 선택이 아니다. 이런 계산이 끝나야 가는 길이지, 이 계산이 안 되고 덤벙덤벙 남이 간다고 따라가다가 나중에 나 시험 들었네, 나는 이 교회 못 다니겠네, 나는 저런 사람들하고 같이 신앙생활 못 하겠네, 그런 계산에 빠져들지 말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얼마나 크리스천들이 체질이 나쁜지 몰라. 얼마나 교회가 엉터리가 많은지 몰라. 아니, 죽으러 온 사람들이, 계산이 끝난 사람들이 와서 뭘 그렇게 아까울 게 있어요? 여러분들 계산 방식이 완전히 달라, 달라지고 나면 아까운 것도 완전히 달라져요. 뭐가 아깝고 뭐가 안 아까운지 이제 완전히 그게 달라진 삶이 시작이 된다는 것이죠. 저는 그런 계산을 끝냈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이 세상에서 성공할 수 있는 길을 버리고 그건 다 쓰레기처럼 여기고, 그건 다 알고 보니까 쓰레기더라. 새로 계산을 해보니까 그건 쓰레기다, 마찬가지다. 그런 인생을 살기 시작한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누구랑 시작해야 되냐, 그 계산을 어떻게 해야 되냐, 그건 여러분 이 세상 사람들하고 계산 방식에 여러분들 익숙해서는 안 돼요. 그래서 이 예수님과 함께 새로운 일을 시작하려면은 예수님의 계산 방식을 존중해야 되고, 우리가 그런 계산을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그분이 하는 말씀을 우리가 계산의 기준으로 삼아야 된다는 것이죠. 그분은 알파요 오메가라고 말합니다. 그분은 시작이요 그분의 끝이에요. 우리는 시작도 끝도 사실 없는 사람이에요. 점과 같은 인생이에요.
그래서 주님은 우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여러분들이 확신하고 가라고 사도 바울이 권면하는 것입니다. 그분이 여러분을 부르셨고 여러분이 그분을 따라가기로 결정하셨다면, 그래서 그분의 계산 방식을 존중하기로 결정했다면 그분이 끝까지 여러분들을 책임질 거라는 것을 믿고 가라는 거예요. 그런 믿음이 있어야 여러분들이 완주를 할 수 있기 때문이죠. 사도 바울은 이렇게, 너희들이 왜 이렇게 어리석으냐? 성령으로 시작했다가 이제는 육체로 마치겠느냐? 예수님과 시작한다는 것은 영적인 삶이 시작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영적인 삶을 일껏 시작해가지고 그런 영혼의 길, 진리의 길을 걷기 시작했다가 어느 순간 그냥 또 계산이 옛날로 돌아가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그런 안타까운 삶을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너희들 성령으로 시작했다가 육체로 마치겠느냐? 너희들 제대로 계산했다가 나중에 또 계산이 또 옛날로 돌아가겠느냐? 저는 여러분들이 이 신앙의 여정을 시작하면서 또 그건 세상 속에서도 마찬가지예요. 무슨 일을 시작하든지 간에 비용을 제대로 따져보고 시작할 때 여러분 비용의 계산을 너무 세상적인 방식으로 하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정말 신앙을 갖는다는 것, 예수님을 여러분들이 알아간다는 것, 진리의 길을 따라간다는 것은 여러분들이 엄청난 새로운 삶의 방식을 이미 시작한 것이고, 그리고 그 삶의 방식이란 이 땅에서 계산이 안 되는 계산을 이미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공자 같은 사람은 야, 내가 아침에 도를 깨달으면 저녁에 죽어도 좋다. 조문도 석가사라는 말을 남겼지 않았습니까? 저는 그 공자가 그렇게 아침에 도를 알면 저녁에 죽어도 좋다고 했던 것과 마찬가지로 우리는 그리스도를 알면 아침에 알면 저녁에 죽어도 괜찮아요. 그런데 바로 알 수만 있다면, 저는 그런 분이 예수님이라는 걸 여러분들이 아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여러분, 나를 믿지 말고 내 말을 믿지 말고 예수님은 믿으시고 예수님의 이 말씀은 꼭 믿게 되시길 바랍니다.